자, 이렇게 깊숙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이 예상되고 있고요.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집파는 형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안양시 안양동에 좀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안양동에서도 오픈한 지 정말 며칠 안 됐고요. 심지어 준공도 떨어진 현장입니다. 지하주차장도 있어서 너무나 굉장히 괜찮습니다. 1호선 안양역까지 도보 10분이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근처에 학군인 또 안양초등학교 도보 5분이면 또 역세권과 학세권 같이 갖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15층 건물에 69세대 현장입니다. 구조 타입이 여러 타입이 있어요. 그중에 저는 제일 큰 타입, 주방 창문 있는 타입을 촬영할 거고요. 바로 이어가 볼게요. 네, 전신 현관입니다. 여기는 제일 큰 타입 전용 26평입니다. 타입은 뭐 22평도 있고요. 다양한 타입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신발장 굉장히 크게 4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면도 중문 화이트 프레임으로 잘 되어 있네요. 안쪽 들어오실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아우 굉장히 커요. 그리고 또 복도 한번 꺾이고 오니까 또 그런 점도 좋은 것 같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공기 순환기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마룬데 타일처럼 좀 해놨습니다. TV 아트홀 자리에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한 면으로 강폭 타일로 좀 잘 해놨어요. 여기 좀 포인트인 것 같고, 집이 요즘 넓어 보이려면은 벽지 바닥을 같은 색으로 해야 집이 좀 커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큰 거실 자랑하고 있고요. 소파는 4인에서 많게는 6인 소파까지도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사이즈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고요. 주방 한번 가보실게요. 네, 여기에 큰 장점, 주방 환기창이 있는 구조 타입이에요. 다른 타입은 주방 환기창이 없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이제 조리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의자만 두시면 2에서 3인인데, 이렇게 넓은 집은 조리대 쓰시고, 이쪽에다가 4인, 많게는 6인까지 식탁을 두시면 좀 어떨까 싶습니다. 요랬을 때는 3구 전기 쿡탑 파스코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아래쪽에 레인 선반, 페달까지, 음식물 페달까지 한센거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비스커프 3단 냉장고 충분하게 들어가고요. 또 여기 장점은 이렇게 깊숙하게 수납 공간이 깊숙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팔이 안쪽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안방 한번 가보실게요. 안방이 또 밝아요. 거실과 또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오후에 이렇게 해가 잘 들어오는 서향을 좀 바라보고 있고요. 에어컨도 당연히 기본 옵션 안방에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 또 기본 옵션이 또 굉장히 많아요. 파우더룸이 이쪽에 한쪽 편에 잘 들어가 있고, 또 이쪽에는 또 붙박이장이 또 기본 옵션 들어가 있네. 그래서 이런 점도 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은 샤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부 욕실이고요. 또 여기는 창문이 환기창이 화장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풍 걱정, 환기, 뭐 습기 같은 걱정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중간 방입니다. 엄청 크네요. 와, 이거 싱글 침대가 아니라 더블 킹 사이즈 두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충분한 성인분들 아니면 뭐 부모님 모신 분들도 충분하게 쓸 수 있는 중간방이었고요. 각 방에 개별온도 조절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에 연결되어 있는 방이고요. 세탁기 건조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이고 드레스로 꾸밀 될 것 같고, 아니면 컴퓨터방, 아니면 어린 자녀가 있는 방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들어갈 수 있는 다용도실 이쪽에 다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벽면을 짜임새 있게끔 이렇게 다 짜놨습니다. 자, 영상이 다 나오나요? 아니, 나오나요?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자, 웬만한 브랜드 아파트 모델하우스, 견본하우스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인기가 많을 것 같이 예상되고 있고요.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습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안양시 안양동입니다. 안양동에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인기 있는 현장을 좀 손꼽힐 것 같고요. 다 여러 타입 있습니다. 전용 22평 타입도 있고요. 지금 저 26평 타입도 있습니다. 안양 쪽 찾는 분들이나 근처에 군포, 의왕 쪽 분들도 유심하게 좀 봐주시고요. 분양가는 4억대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입주금 또한 저렴하게 움직이니까요. 실제 영상 보고 싶으면 전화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저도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거봐, 내가 말했잖아. 안양에는 지하 주차장이 없어. 거의 대부분. 지금 현재 두 개 현장밖에 없어. 나머지 다 개다 기계식.